했어요. 방송이 튕겨버렸어요. 튕겨버렸어요. 방송이 튕겨버렸어요. 진짜. 또 오실 분들 오시게 되니까 잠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20분 정도 남았네요. 자, 새롭게 2부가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면 되지 뭐. 짤막 짤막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되겠지 뭐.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창훈이 반갑습니다. 잠깐 튕겼어요. 이게 방송이 갑자기 꺼져가지고 오리로 인해서 꺼졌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운전 중이라 그 자세히 확인할 수가 없어서 죄송해요. 튕겨버렸어요, 방송이. 방송이 튕겨버렸어요. 그럴 수 있지. 운전에 집중해야 되니까 그거 하나하나만 확인해 볼 수가 없어가지고 말이야. 지금 약 한 20분 정도 남았어요.
약 700m 앞 90km 구간입니다.
20분 정도. 아버지 예수님. 막간을 이용해서 또 버퍼링도 있고, 아, 이거 곤란한데.
늘푸른 환경도시 고양시입니다.
어이구, 고향까지 왔어. 자, 아버지. 직진 코스만 거의 지금 15km 가까이 나와가지고 1차선으로 가야 되는데. 정말 그리고 감사하고 다행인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운동을 또 새로 시작했잖아요. 운동도 시작하고 지금 먹는 양도 많이 줄어서 그런지 바지가 또 헐렁헐렁합니다. 아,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안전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 운전은 근데 문제는 내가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역시 방어운전도 같이 생각하면서 병행해야 돼요. 아주 완전 초집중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위협적인 졸음운전하지 않으려고 열심히 이렇게 떠들면서 여러분들과 얘기하면서 하고 있어요. 졸다가 진짜 우당탕 되면은 난리 아니잖아. 아, 방송을 몇 번 일부러 꺼야 될 수도 있어요. 이제 도착하고 나서도 완전 100% 공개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잠깐 방송을 잠깐 종료하고 따로 녹화로 이렇게 남겨놓은 다음에 이제 나중에 영상을 편집해서 올릴 생각입니다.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그때 이제 띵장 채널을 구독하시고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아, 그때 선물 갖다 드린 부분이 이분이구나, 아, 이곳에 갔다 오셨구나, 아이고 감사하다, 이런 걸 다 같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 또 위에 올라오고 있어. 아, 이놈의 역류성 식도염. 아니, 이게 진짜 어느 정도 심각하냐면은, 양치하잖아요, 양치. 양치 치카치카치카 하다가, 그냥 혓바닥, 이 목구멍도 아니야. 그냥 이 끝에 이제 댈라고 이제 이거 약 하려고 딱 됐는데 갑자기 오액 하면서 차가운 그, 뭐라 그래.
약 700m 앞 50km 구간입니다.
뭐라 그러죠, 이거? 이걸 뭐라 그래. 위액. 위액이 되게 차가운 게 오액 하고 푸득 하고 나오게 되더라고. 와, 엄청 막 쓰라리고 막 그 알죠, 막 그거. 다 한 번씩은 사시면서 느껴보셨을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막. 그게 또 얼마나 그 시기하는지. 머리도 잘라야 돼. 거의 한 달 동안 병상에서 누워 있었다 보니까 또 관리를 못했더니 머리도 잘라야, 머리를 자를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아예 쌍박하게 칙 쳐버릴까 했는데 엊그제 이제 새벽에 보초를 서면서 느꼈어요. 야, 머리털 없으면 진짜 머리 완전 띵하겠다. 진짜 완전 얼어 죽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한 번에 확 칠 건 아니고 조금만 자르고 그냥 예쁘게 단정하게 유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더 새로 오신 분들도 계실지 모르니까 한번 더 안내해 드릴게요. 저는 지금 사랑의 선물을 배달하고 있습니다. 순종 안에서 지금 사랑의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 그분이 누군지 어느 곳에 가는지 제가 일부러 밝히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저는 입이 무거운 놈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새로운 정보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알려드리고자 할 때는 누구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고 쉬운 말로 알기 쉽게 얘기를 하는 것이 이제 제가 원하는 모토이나, 이제 순종하면 순종 안에서 이렇게 하는 일들에 대해서는 철통보안입니다. 철통보안. 제 입으로 이렇게 막 떠벌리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상상하면서 아 누구지? 아 도대체 어디 가길래 막 저렇게까지 얘기하고 가는 거야?
약 700m 앞 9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어? 하면서 궁금해 하시다가 열린 결말로 이렇게 남겨주시다가 나중에 영상을 편집해서 올라올 때 아 그때 저분한테 갖다 드리는 거였구나, 아유 정말 감사하고 귀한 발걸음이었다, 이렇게 그때 이제 그때나마 같이 공유, 그 감정을 같이 공유하고 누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90km 구간
아마 근데 첫째 힌트를 드리자면은 그거예요. 퀴즈 같은 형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궁금하고 그리워하시는 분입니다.
약 400m 앞 50km 구간입니다.
그거 알아주시면 돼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아버지. <clears throat> 나 오후에도 찬양 인도를 할 건데 하나님께서 계속 마음에 주던 감동의 곡이 있어요. 그 곡을 나누면서 갈 건데 손톱 깎아야 돼. 손톱. 기타를 쳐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손톱을 좀 깎아놓고 이제 오후 예배는 녹화를 해놔야지. 그래야 이제 나도 듣고 보고 연습을 하지. 아니 너라TV 왜 오후 예배가 다 없을까요? 내리 갔더라고. 아쉬워. 뭔가 이유가 있겠지. 다른 주님께 찬양하는 우리의 마음
약 1km 앞 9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지 주님께 찬양하는 모든 순간 내 마음 천국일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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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찬양 드려요. 어허. 두 손을 높이 들고 마음을 모아 주님께 찬양 드려요. 따다 서로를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 얼마나 아름다운지 서로를 사랑하는 모든 순간 내 마음 천국일세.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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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사랑 드려요. 두 손을 높이 들고 마음을 모아 주님께 사랑 드려요.
약 700m 앞 5km 구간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의 마음 얼마나 아름다운지 복음을 전파하는 모든 순간 내 마음 천국일세.
약 2km 앞 이상도 IC에서 일산 서울청 킨텍스 방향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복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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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께 복음 드려요. 아, 복음을 전파하세요다. 복음을 전파하세요. 두 손을 높이 들고 마음을 모아 복음을 전파하세요. 두리안을 팔고 있네. 따랑따랑 따랑땅 땅 따랑따랑 따랑땅 땅 따라따라따랑 따라당.
이게 뭐였지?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500m 앞 일산서구청 킨텍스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잠시 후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사람들이 뭐라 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700m 앞 벚꽃 IC에서 제2자유로 운정신도시 방면 좌회전입니다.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나의 왕 앞에서 노래하며 춤을 춰 아무것도 내 열정 막을 수 없으리.
약 500m 앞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약 300m 앞 제2자유로 운정신도시 방면 좌회전입니다.
사람들이 비웃어도 나는야 다윗처럼 춤을 출 거야. 헤이 나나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헤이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헤이 나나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 뭐야?
이어서 왼쪽 도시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오, 나 이거 출근하던 길인데 옛날에 김포로. 김포에서 파주로 출근하던 길이었는데. 그래, 저 망향 비빔국수 저기 진짜 맛있는 데인데. 아, 진짜 오랜만에 오네 여기. 와, 따네. 이 짝이었구먼. 여러분들 여기 알아요? 저거 아마 체인 여기가 이제 그거 돼가지고 아마 아실만, 저희 초록색 간판에 보시면은, 아니, 안 보이나? 잘 안 보이네. 망향 비빔국수라고 있어요. 진짜 저기, 아, 비빔국수 짱인데 진짜 맛있는데. 아이, 또 같이 볼 수 없어서 조금 아쉽네. 나훈아? 나훈아 같다고? 우리 김목란님 너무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가입? 아, 뭔가 그것도 하셨나 보. 아, 이거 안 떠. 라이브 때 이게 핸드폰으로 하면 그게 안 떠. 멤버십 가입이. 너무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함께 이제 또 앞으로 띵장 채널에 정기적인 후원자가 돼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 이제 멤버십 가입은 피나는 형제가 되는 거지.
잠시 후 왼쪽 도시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십시오.
야, 여기서 왼쪽이라면 어떻게 가야 돼?
여기잖아. 오케이.
약 3km 앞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아, 그래. 나 여기 옛날에 출근하던 길이었거든요. 옛날 생각난다. 그 삼성 있잖아. 손가락 부러져가지고 산재받으면서 그만둘 수밖에 없던 곳. 아이, 생각나네. 오랜만에 그 팀장 형님께 이제 전화 한번 드려야겠다. 거기 도착해가지고. 진짜, 아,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약 3km 앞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몇 년 만이야. 지금도 냉장고 내가 끌 수 있을까? 세탁기 내가 들 수 있을까? 여러분, 통돌이 세탁기 저는 혼자 들고 댕겼어요. 짊어져가지고 혼자 들고 댕겼어. 물론 처음엔 되게 많이 그거 있지 못해가지고 많이 그거 했는데,
약 2km 앞 장성 가좌 IC에서 부산로 덕이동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통돌이 세탁기 혼자 들고 댕겼어요. 아, 진짜 오랜만이야. 여기 맨날 새벽 몇 시야? 새벽 5시? 쯤에 막 이제 막 이렇게 차 타고 김포에서 저기 딱 저기 어디야? 파주 가는 길. 나는 비몽사몽 졸고 막 이러고 있고 막 옆에 팀장 형님 막 운전하면서 둘 다 졸려가지고 막 어우 야 춥다. 오늘은 또 일 어떻게 할까? 뭐 있는지 볼래? 네 팀장님 오늘은 이거 이거 저거 이거 저거 합니다. 아 또 무거운 거 우리한테 준 거야 막 그러면서. 그래 팀장 형님이 진짜 일 되게 재밌게 했어요. 진짜 장난 아니었어. 보고 싶네 괜히. 내가 인상에 진짜 인생에서 인상에 굉장히 깊이 이게 뇌리가 박힌 분이에요. 어머니가 이제 장모님이 영등포교회 권사님인가 집사님인가 그렇게 해서 그렇다고 하셨는데 얼굴도 한번 찾아뵀었고 그 집에서 한번 더 밥 얻어먹고 했었었는데
약 500m 앞 80km 구간. 이어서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되게 한 가정의 가장이면서 애가 셋이에요.
약 500m 앞 부산로 덕이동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혼자 또 이제 혼벌이로 그거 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 근데 그렇게 유쾌하게 일을 하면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에너지가 활력이 되고 그럴 것 같아. 아주 그 형님은 진짜 내가 사회성 최고 진짜. 언제나 인정하는 부분. 이 친밀감 사회성은 세상 그 누구를 갖다 놔더라도 그 형이 일단 최고일 거야 진짜.
잠시 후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진짜 최고일 거야. 아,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아버지 얼굴 보고 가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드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니야, 나한테 맡겨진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 아버지 용서하십시오. 오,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저 모닝이 만약에 여자였으면 날 들이받았을 거야.
누가 교차로에서 저렇게 빨리 댕기냐. 아, 정말 조심하셔야지.
약 300m 앞 가좌마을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자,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300m. 저 짝집이 어디 있단 소리네. 자, 용준전생 은지자매님 화이팅. 이광수님 감사합니다. 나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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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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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목사님께서 연습하라고 했던 곡이었는데 일단은요 여러분들 거의 다 도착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잠깐 방송을 멈췄다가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다시 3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20부 여분이 지금 벌써 함께 해주시는데 너무 죄송하고 안타깝겠지만은 조금 저한테 시간을 주십시오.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시간을 주셔야 됩니다. 이따가 찾아뵙도록 할게요.
약 300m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마무리하고 금방 올게요. 이따 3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